2월 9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74장 1절 부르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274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사무엘 하서 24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사무엘 하서 24장 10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인구조사를 마친 다윗이 그 일에 대하여서 자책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어요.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전염병을 크게 내리셔서 7만 명이 죽게 되어진 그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죄짓고 회개할 때에 죄 범한 사람 자체는 용서하시지만 그 죄에 대한 징계는 철저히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죄에 대한 심판이 없다면 인간은 어떻게 되어버릴까? 죄에 대한 심판이 없다면 이제 이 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어지니까 인간은 얼마나 이 죄를 가볍게 여기고 얼마나 교만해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은 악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는데 인간들이 주저없이 나서게 될까, 담대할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들은 죄를 지으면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그때그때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죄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요. 죄 짓는 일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을 갖게 되어지죠. 그런데 죄에 대한 그런 심판이 즉각 즉각 없으면 그냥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어지고, 그러면서도 양심이 무디어지고, 그러면서 점점점 더 심각한 죄, 더 수많은 악을 행하는데 주저없이 나아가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에 그리고 회개한다고 한다면 그 죄를 범한 사람 그 자체는 용서하긴 하시지만은 근데 그대로 두지 아니하고 그 죄에 대해서는 징계를 철저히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우면서 어린 자식을 훈육할 때에 어린 자녀가 뭐 잘못된 일로 나아가요. 부모를 거역하거나 부모하고 약속한 일에 대하여서 또 약속을 어긴다거나 그런 잘못된 행실을 보고서도 그냥 그것을 방치하고 그냥 그대로 놔둔다면 계속해서 또 같은 잘못을 저지르게 되고 결국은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부모가 이 적절한 방식으로 잘못한 이 자녀에 대하여서 징계를 하게 된다면 이 자녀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하신 것은 우리가 더 큰 잘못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다고 보는 것이지요. 자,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징벌은 오히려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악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우리를 오히려 보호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윗이 인구조사를 다 마치고 나서 그 인구조사가 명령되어진 지 9개월 20일 만에 끝났지요. 그리고 그 통계가 다 보고가 되어졌습니다. 다윗은 이제 인구조사가 끝난 뒤에 그것이 무의미한 것을 하나님 앞에 무의미한 것인 것을 깨달았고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내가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그래서 그 죄에 대한 깨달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죠. 자, 이런 깨달음은 참 때늦은 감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만약에 잘못을 행하고서도 그것을 잘못으로 알고 있지 아니한다면 얼마나 큰 불행이 닥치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뒤늦게나마 이 자신의 인구조사가 잘못되어졌다고 그 일에 대하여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니까 깨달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깨닫게 하지 아니하시면 깨달을 수가 없어요. 자, 누구 사람마다 남의 허물은 잘 봅니다. 지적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 허물은 잘 보이지 않는 법이죠. 저나 여러분이나 그렇지 않습니까? 내 허물에 대해서 깊숙이 생각해보고 또 돌이켜보고 낱낱이 살펴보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기 허물은 잘 보이지 않는 법이고, 혹시 자기가 확실하게 보이는 자기 잘못, 깨닫고 있는 자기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요, 작게 보이기 쉬워요. 그리고 될 수 있는 대로 축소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혹시 또 정당화하고 싶은 마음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자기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아 그건 뭐 좀 잠깐 실수한 것인데 뭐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죄를 확실하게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까 그 죄에 대해서 심각성을 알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 자리로 나아가게 되어지니까 이것은 은혜지요. 그런데 저는 은혜 중에서도 참 죄사함에 대한 은혜가 있지만 죄사함 앞에 죄를 고백하는, 죄를 깨닫게 하는 이 은혜도 크다 싶어요. 그걸 보지 못하면 못하니까요. 그러면 한없이 모른 채 하는 거예요.
이것같이 답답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 자신을 잘 돌아볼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에 비추어서 나를 잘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작은 것이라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걸 정리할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돌이킬 수 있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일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인구조사로 인해서 이제 다윗이 그 이스라엘이 징계가 내리는데, 다윗은 이제 전염병이 사흘 동안 내리는 것을 선택을 했어요. 하나님의 손에 맡겠다, 빠지겠다 하니까 그렇게 되어졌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 내려서 이스라엘 전역에 죽은 자가 7만 명이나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16절에 보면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의 손을 들어가지고 멸하려고 할 때에 여호와께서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십니다. 족하다. 이제 족하다. 이제 네 손을 거두라. 그렇게 말씀하셔서 더 이상 이 전염병이 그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막으셨습니다. 근데 그 천사가 섰던 자리가 어디냐 하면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이거든요. 그 곁이거든요. 근데 마침 그때에 다윗이 그 천사를 봤어요. 그 천사를 보고 여호와께 아뢰어서 이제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 회개의 기도, 이것과 하나님의 징계가 중단되어지는 것은 연관관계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를 늘 돌이켜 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이것은 하나님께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가? 이것을 자주로 돌아보지 아니하면 우리는 한참 삐뚤어진 길로 나아갈 수 있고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요. 그러기 까닭에 내 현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 자리에 있습니다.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아뢰어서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했지만은 이 약물이 이 백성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래서 이제 주의 손으로 나를 치시고 내 아버지의 집을 치세요. 쳐주세요. 하고 그렇게 회개의 기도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우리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가, 무엇을 보고 있는가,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혹시 지금 환난 자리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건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는 우리가 무언가 엉키는 자리에 있습니까? 그러면 무엇이 이렇게처럼 엉키게 해 놓았는가를 우리가 잘 살펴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일들에 대해서 내가 거리끼는 마음이 들거든 그 일이 지적입니다. 성령께서 지적하시는 일이니 그 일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지요. 징계하다가도 하나님께서 징계의 손을 멈추라 이렇게 명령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코로나19 사태가 바로 그런 것이라고 봐요. 이거 전염병 아닙니까? 전염병은 하나님의 징계거든요. 분명한 징계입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우연히 있는 자연현상이 아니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뭔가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 그러면 뭐 다른 나라 그만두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만두고 우리 고장, 우리 고장 그만두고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그만두고 나, 우리 가정, 하나님 앞에 무엇을 회개할 것인가? 무슨 회개거리가 있는가? 이것을 들여다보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돌이키는 은혜, 또 그 징계가 멈춰지는 은혜, 이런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오늘도 힘써 함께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자들 소상공인을 위해서도 기도할 일이고, 백신이 빨리 우리나라에 전체 다 이제 그 접종이 되어지고 집단 면역이 빨리 이루어져서 우리가 다시 옛날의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예배가 온전히 회복하고 교회의 일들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이제 아까 불렀던 찬송 274장 나 행한 것, 2절 찬송합시다. <clears throat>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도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2월 9일 하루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깊이 받아들이고 우리가 지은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입기도 원하고 용서함을 받는 은혜도 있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의 위치, 자리를 잘 알고 우리 눈앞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볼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관련하여 무엇을 생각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찾고 있는지 잘 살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가 징계받고 있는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 징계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가 살피고 또 성령께서 지적하시는 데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혹시 내 마음이 거리껴지는 일이 생각나거든 회개할 수 있게 하셔서 징계가 멈춰질 수 있도록 그 징계의 손을 하나님께서 멈추도록 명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땅의 코로나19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 전염병이 멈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네 손을 거두라 명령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전에 우리 모두 다 이 일에 대하여서 깊이 우리가 회개하고 각성하는 일이 먼저 이 땅 위에 있고 한국교회에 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온 가족이 온 직장들 사업처마다 하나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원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또 말씀과 기도와 찬송이 끊이지 아니하는 하루, 이런 경건한 하루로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